청주 오송읍의 한 초등학교 앞 스쿨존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 만큼 운전자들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충주교육청과 충주 신명학원 간의 법정 다툼이 올해도 이어지게 됐습니다. 신명학원 이사장에 대한 임원 승인 취소 결정이 부당하다는 판결에 교육청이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충주에서 수소산업에 대한 시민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공감대를 형성하고 충주가 수소 거점 도시라는 정체성을 확고히 하겠다는 의지도 담겼습니다. 기부 한파 속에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들의 모임인 레드크로스 아너클럽 회원이 오늘 탄생했습니다. 충북 처음으로 법인단체 기부 모임 1, 2호 회원도 탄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청주의 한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에서 초등학생 2명이 차량에 치여 중상을 입었습니다. 민식이법은 통과됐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안전사고는 여전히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학교 앞 횡단보도를 건너는 아이들. 좌회전하던 승합 차량이 아이 2명을 그대로 덮칩니다. 어제 저녁 7시쯤 청주시 오송읍의 횡단보도에서 13살 A양과 B양이 지나던 차량에 부딪혀 깔리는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 지점입니다. 이곳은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로 어린이 보호구역인데요. 이 횡단보도를 건너던 초등학생 2명이 비보호 좌회전을 해오던 차량에 치인 겁니다. 시민들이 힘을 합쳐 차량을 들어올렸지만 차에 깔린 A양은 골반이 골절되는 중상을 입었고 B양은 꼬리뼈에 금이 갔습니다.
다 무단횡단하는데 첫 번째 하는 애들은 안 다쳤고 두 번째 하는 애들만 다쳤어요.
과속 여부나 신호 위반 여부는 지금 조사를 진행 중에 있어요. 블랙박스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 당시에 이제 목격자가 있었는지 여부를 저희들이 파악을 해서.
하지만 피해 학생들이 보행 신호를 어겼다 하더라도 오는 3월부터 시행되는 민식이법이 적용되면 어린이 보호구역 내 전방주시 의무 태만 등 안전운전 의무 불이행으로 운전자는 가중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좌회전하면서 앞쪽을 잘 살폈으면 벌써 두 개 차로 건너온 것이 미리 보이거든요. 그럼 피할 수 있었어야 된다는 측면에서 설령 빨간불에 무단횡단이라 하더라도 민식이법으로 처벌 대상에 해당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 만큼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절실합니다. CJB NEWS 진기훈입니다.
특정 감사를 둘러싼 충북교육청과 충주 신명학원과의 법적 다툼이 올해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명학원 이사장에 대한 임원 승인 취소 결정이 부당하다는 1심 판결에 대해 교육청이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지난 2016년 한 교사의 투서로 두 번의 특정 감사를 받은 충주 신명학원입니다. 충북교육청은 적발 사항을 근거로 교장의 징계를 요구했고 학원 측이 이에 불응하며 이사장의 임원 승인 취소를 두고 법정 다툼이 벌어집니다. 1심은 신명학원의 승. 하지만 교육청이 지난달 12일 항소장을 제출하면서 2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담당 변호사를 교체한 도교육청은 1심 재판에서 자료 제출이 미흡했다고 보고 감사 전 과정에 포함된 수만 쪽 분량의 소명 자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 진행되었을 자료, 그리고 감사를 거부했다고 하는 그런 자료들, 그 외에 처분에 대한 내용들, 그런 게 방대하게 다 정리해서 저희가 제출할 예정입니다.
한 달 전 1심 환영 입장을 밝혔던 신명학원도 두 번째 재판에 대비해 대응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1심은 법리 다툼이었다면 2심은 사실관계를 두고 다투게 될 것이라며 교육청이 제기한 항소심에서 오히려 특정 감사의 부당성이 밝혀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뭐 아직까지 항소 이유서가 접수가 되지 않은 상황이고 그 항소 이유서를 봐야지만 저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맞게 대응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런 가운데 학원 내부 고발 당사자인 박모 교사에 대한 해임 처분 취소 소송 첫 재판이 또 열리는 등 충주 신명학원 사태는 좀처럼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영광입니다.
충북의 인구가 마침내 160만 시대를 맞았습니다. 충북도청에서 언급해온 164만 충북도민이라는 표현은 등록 외국인까지 합한 숫자고 주민등록 인구는 이와 좀 다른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연말 기준으로 충북의 주민등록 인구는 160만 7명으로 사상 처음 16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증가폭이 크게 둔화됐는데요. 2016년엔 7,600여 명이나 증가했고 2018년에도 5,000명 가까이 늘었는데 작년엔 근래 들어 처음으로 1,000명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청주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통합 청주시가 출범한 2014년부터 인구가 계속 늘긴 했지만 기대만큼은 아니어서 여전히 83만 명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인구 100만 도시는 점점 요원해지고 있습니다. 시군별로 보면 지난해 북부권과 남부권의 경우 충주를 빼고 전 시군의 인구가 감소했습니다.
단양은 3만 명이 무너졌고 영동은 5만 명 회복이 갈수록 어렵게 보입니다. 그나마 중부권이 충북 전체 인구 증가를 견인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진천군이 효자 노릇을 단단히 했습니다. 괴산군도 30명 늘었는데 인구에 목을 맨 결과가 겨우 이 정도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인구가 줄지 않은 게 기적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맞을 것 같습니다. 통계청 추계 결과 충북은 오는 2036년 168만 4,700여 명이 인구 정점이 될 걸로 분석됐습니다. 지금의 출산율과 전입 인구로는 인구 170만 명 시대가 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인구 정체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할 현실이지만 문제는 지역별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충북 인구 170만 명 시대가 반드시 올 수 있도록 각 지역의 고른 발전을 꾀해야겠습니다. 팩트 더하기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정부가 수소경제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지자체별로 수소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시민 체감도는 낮은 게 사실인데요. 이 수소산업 메카로 도약을 꿈꾸는 충주시에서 수소산업 주민 공감대 형성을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정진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내 유일의 수소연료 전지 생산기지인 충주시. 수소 관련 사업에 행정력을 집중하면서 충북의 수소산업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소산업은 충주 시민들에게도 여전히 낯섭니다.
그래서 수소 산업이 정확히 어떤 건지 좀 알고 계세요?
자세한 거는 뭐 저기 들어보지 못해요.
이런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충주 시민 100여 명을 대상으로 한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쉬운 설명으로 수소산업에 대한 시민 이해도를 높이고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이 수소에서 만든 전기를 가지고 기존의 이 전기 인프라들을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뭐 넥소 1만 대를 1시간 주행할 시에는 나무 60만 그루에 해당하는 탄소 저감 효과가.
이를 위해 수소산업의 발전이 주민들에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설명도 이어졌습니다.
하고 같이 연계된다면 충분히 물류역이 서 있어도 앞으로 발전될 수 있다.
수소산업에 뛰어든 지자체는 충주를 비롯해 울산과 안산, 삼척 등 10여 곳. 충주시는 앞으로 시민 홍보 활동을 강화해 수소산업 선점에 대한 당위성을 공론화할 계획입니다. CJB NEWS 정진규입니다.
기부포비아라는 신조어가 생겨날 정도로 기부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그 어느 때보다 저조한데요. 오늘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에 한꺼번에 3건의 고액 기부자가 탄생했습니다. 기부 한파 속에 찾아온 의미 있는 기부의 주인공들을 이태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의 13호 레드크로스 아너클럽 회원이 탄생했습니다. 레드크로스 아너클럽이란 기부금액이 1억 원을 넘는 고액 기부자들의 모임입니다. 최근 1년이 넘도록 신규 회원이 탄생하지 않았던 만큼 그 의미는 더 값집니다.
의료를 하고 있는데 항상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 또 이런 기회에 좀 더 봉사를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차에.
13호 회원과 함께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에서는 1, 2호 RCSV 회원도 탄생했습니다. RCSV는 지난해 5월 기업들의 사회적 참여를 확대하기 위해 만든 법인단체 기부 모임으로 지난해까지 전국에서 33개의 기업이 참여했지만 충북에서는 처음입니다.
30주년이 되는 올 한 해에 이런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게 미력하지만은 상당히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지역의 혜택을 많이 받고 사는 것 같습니다. 사회적 책임의 일부라도 하고 싶어서.
기부금은 재난구호 활동과 지역사회 봉사, 남북교류 활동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우리 지역의 그 밝은 미래를 위하여 한 푼도 그 허투루 쓰지 않고 투명하게 그 운영해서.
새해 초 꽁꽁 얼어붙은 기부 한파 속에서 추위를 녹이는 따뜻한 기부 행렬이 줄을 이었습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
네, 반려인 천만 시대라고 하는데 해마다 10만 마리의 반려동물이 주인에게 버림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제천시가 유기 반려동물이 새 주인을 만나기까지 보살피는 보호센터를 열었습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애견 분양가게에서 한 여성이 갑자기 강아지를 집어던집니다. 분양받은 강아지가 변을 먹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청주 옥산면에서는 오토바이에 매달려 끌려간 개가 심각한 상처를 입기도 했습니다. 반려인구 1,000만 시대지만 학대와 유기 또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변심이 돼버리면 감당이 안 되니까 통째로 유기하는 일이 가끔 발생을 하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의 어떤 거래에서 유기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제천시가 이렇게 학대받거나 버림받은 반려동물을 위한 동물보호센터를 열었습니다. 보호실과 격리실은 물론 다친 상태로 구조된 반려동물을 위한 치료실도 마련했습니다. 40여 마리의 반려동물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 체계적인 관리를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이 동물들을 원하는 시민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한테 입양까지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천시 동물보호센터는 학대받고 버림받은 동물들에게 새 주인을 찾아주는 입양 허브센터의 역할도 담당할 계획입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
균형발전 지방분권 충북본부는 논평을 내고 문재인 정부는 사상 초유의 수도권 인구 50% 초과 사태를 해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균형발전 지방분권 충북본부는 문재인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수도권 인구 50% 초과라는 국가 비상사태에 대한 아무런 언급과 해법을 제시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청와대 세종시 이전, 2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 국공립대학 분산과 지방대학 육성 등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청주시가 친환경 교통수단인 트램 도입을 위해 다음 달 사전 타당성 조사에 착수합니다. 청주시는 이를 위해 올해 예산안에 2억 5천만 원의 예산을 편성했으며 타당성 조사 결과를 토대로 충청북도와 국토교통부의 승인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한편 청주시는 지난해에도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의 무가선 저상 트램 공모 사업에 도전했지만 1차 평가에서 탈락했습니다. 다음은 저희 CJB의 희망 2020 나눔 캠페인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주식회사 청주여객터미널 신동엽 대표가 100만 원, 청주 오창고등학교 학생 일동 76만 5,150원, 청주 가경 대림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60만 원의 성금을 보내주셨습니다. 산성 태권도장 관원 일동 27만 원, 이준원 씨 22만 6천 원, 충북지방경찰청 폴드론팀에서 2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제천 봉양읍 명암리 김진호 씨, 로얄 생고기, 최정규 씨께서 각각 10만 원, 청주 가경동 베베스토리 이주희 씨, 청주 가경동 주공 1단지 주공슈퍼 김광현 씨, 청주 가경동 44통 주민이 각각 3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CJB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희망 2020 나눔 캠페인, 적십자사 충북지사와 희망나눔 적십자 모금 캠페인을 이달 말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실 분들은 CJB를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농협이나 신한은행 계좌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충북교육청이 학업성적관리 특정 감사를 벌여 도내 5개 중고교의 교사 18명을 경고 또는 주의 조치했습니다. 한 고교 기간제 교사는 자필고사 두 문항을 잘못 내 재시험을 보게 한 뒤에도 틀린 답을 모두 정답 처리했고, 모 중학교 교사는 서술형 평가 25개 문항 중 16개 문항을 단답형으로 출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수행평가 과정에서 배점 기준에 없는 점수를 준 중학교와 고등학교 교사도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말 갑질과 성희롱 의혹이 불거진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A 교수에 대해 학교 측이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학교 관계자는 최근 문제를 제기한 학생들과 면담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교내 성평등위원회는 앞으로 해당 교수를 불러 제보에 대한 사실 여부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대전에서 발생한 생활 폐기물을 반입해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던 폐기물 업체가 청주시를 상대로 낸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청주지법은 해당 업체가 이의를 제기한 것과 같이 외지의 폐기물 반입은 허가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다며 영업정지 처분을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항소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창록 바른미래당 청주 서원구 지역위원장이 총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 위원장은 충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20년간 멈춘 서원구의 활력시계를 살려내겠다고 출마의 변을 밝혔습니다. 이 위원장은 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 미래혁신 특별위원장 등을 역임했으며 현재 청주시 장애인 골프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충북의 아파트값이 상승과 하락을 오가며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 조사 결과 1월 첫째 주 충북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마이너스 0.02%를 기록해 3주 연속 상승 행진을 멈추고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이상으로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